충청남도 서산시 홍성 덕산 예산 넘어가는 해미 순례 성지길에 전통 사찰 뒷부분에 있는 진달래 동산에 만개된 모습입니다. 사찰은 송덕암이라고 나와 있고요. 흰 철쭉하고 핑크 철쭉하고 분홍 철쭉이 세 가지의 철쭉이 아주 예쁘게 잘 심어져서 관리되고 있는 사찰 뒷동산의 4월 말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작년에도 여기 이제 운영자가 한번 와봤었는데요. 그때도 상당히 화려하고 울긋불긋하고 그랬는데 역시 변함이 없이 똑같이 이렇게 정성 부처님의 자비를 많이 받아가지고 예쁘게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 양지바른 햇빛에 따스한 부처님의 기운을 받아서 울긋불긋 꽃들이 피어나고 이렇게 있는데요. 4월에 꽃은 예쁜데 지금 멀리 계시는 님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심정으로 또 비유하면 약간 서운하기도 합니다. 4월에 님은 안 보이고 울긋불긋 꽃들만 보이고 이 화사한 영상이라도 님에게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다 지금 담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도 대본 없이 우리는 읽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충청남도 서산시 진달래 철쭉 연산홍 만개된 사찰 송덕암 뒷동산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뒷동산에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사람의 접근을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많이 손과 발이 닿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부처님의 자비와 함께 예쁘게 피어 있으라는 그런 뜻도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쁩니다. 떠나기 싫어서 계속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핑크, 핑크 붉은 철쭉류, 여기는 연분홍, 여기는 연분홍, 여기는 연분홍, 여기는 하얀 예, 여기는 하얀 철쭉. 아, 이번 주가 이제 하이라이트일 것 같아요. 예. 아, 일주문에 예, 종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죠? 바람소리에. 예, 오늘은 이제 4월 29, 30, 23년 4월 29, 30, 32, 참 5월 1일 되어가는 주간인데요. 오후 한 4시에서 5시 되어가는 시점. 예, 그리고 기온은 약 20도 정도 되어가고 있는, 예, 날씨의 정보가 되겠습니다. 내년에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달래가 만개를 하는 시점이 어느 시점인지를 예, 남겨둡니다. 여기 이제 포토존도 있어요. 아, 이렇게 움푹 파진 데는 들어가서 또 사진도 찍기도 하셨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다. 네, 감사합니다.